오영근사모의 기도 일기 2012년 7월 8일 주일 맑음. 주일이라 부지런히 준비하고 12시경 최목사 차편으로 교회에 갔다. 신미자 사모는 점심 식사 준비로 분주하다. 미국 교회에서 예배가 끝나 우리는 교회에 들어가서 간절히 기도드렸다. 신정혜 집사의 찬양 소리가 들리고 예배 전 찬양이 은은히 울리면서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게 되니 감사 감사가 마음에 울린다. 오늘은 새로 오신 집사님 내외분이 방문하여 어른이 10명, 아이들 3명, 모두 13명이 예배드렸다. 하나님, 은혜와 진리교회에 일꾼 보내주시옵소서. 최국현 목사에게 일꾼 붙여주시기 원합니다. 이달에는 차를 새로 구입했사오니 갚을 수 있도록 물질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 있으시기를 간구합니다. 내 아들, 며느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시고 손자 손녀들의 건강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 장차 하나님 영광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이 가문에 이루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의 성의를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일 헌금 20불.